안녕하세요. 입주식입니다. 오늘은 나무계좌로 플랜티넷 심하게 물렸습니다. KB증권 계좌로 코맥스 1.75% 17만 7천원 수익 거뒀습니다. 일단 제가 물려있던 엔텔스는 어제 매도를 했는데요. 저번주 수요일 이날 제가 12,050원에 물려가지고 다음날부터 단일가 거래를 들어갔는데요. 단일가 거래 3일 동안 들어가면서 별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시간 외에서 2% 정도 올라가가지고, 그러니까 어제죠. 어제 이제 12,250원에 약수익 보고 모두 정리를 했습니다. 제가 엔텔스 물려있는 동안에 이런 비슷한 종목이 없을까 해서 찾아보다가 플랜티넷이 하루 먼저 단일가를 들어갔더라고요. 차트 모양도 좀 비슷합니다. 상한가 갔다가 피레침 한번 싸주고 3일 동안 이렇게 단일가를 들어갔는데요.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계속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오늘 전날까지만 봐도 엔텔스하고 차트 모양이 거의 흡사하죠. 오늘 제가 출장이 있어가지고 출장 갔을 때 일이 억수로 바빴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휴대폰 볼 시간이 없었는데 10시 반에 화장실 갔다가 이 주식창 좀 보다가 이때쯤이죠. 이때쯤 이렇게 슈팅을 한번 줬다가 내려올 때 이 플랜티넷을 제가 이제 계속 지켜보던 종목이기 때문에 14,300원에 걸어놨습니다. 그리고 체결됐다는 문자가 오더라고요. 그리고 점심 먹을 때까지 휴대폰을 한 번도 쳐다볼 수가 없었어요. 보통 제가 사면은 VI 가격 바로 밑에다 걸어놓는데 일단 요거는 14,300원에 걸어놓은 상태라 가지고 매도는 못 걸어놨고요. 일단 체결됐다는 문자만 보고 일 좀 하다가 점심 먹고 봤는데 15%까지 올랐다가 이렇게 급락을 했더라고요. 보통 때 같으면 그냥 먹었을 텐데 15%까지 치고 갔다가 이거 마이너스 되니까 와, 오늘 기분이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 지금도 제가 주식 초보지만 이거 왕초보 때 진짜 많이 당하던 거거든요. 제가 수도 없는 연구를 통해서 이런 거 먹기 전문인데, 야, 주식은 역시 맑은 정신에 여유 있을 때 해야 됩니다. 조금이라도 방심하거나 정신줄 놓으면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플랜티넷이 지금 신고가를 돌파해가지고 물린 사람이 거의 없을 텐데 14,300원이면은 종가 기준으로는 최근래 기록한 적이 없는데 혹시 저보다 더 높은 가격에 물리신 분 있나요? 아마 없지 싶은데 큰일 났습니다. 이거 이런 거 보면 진짜 주식이 너무 무섭습니다. 잘 나가다가도 이런 거 한번 걸리면은 주식 할 맛 안 나거든요 진짜. 아직 팔진 않았으니까 손절한 건 아닌데 계좌에 마이너스 찍힌 것보다 요런 봉은 세력만이 만들 수 있거든요. 이 세력들한테 농락당했다는 거, 이게 기분 나쁜 겁니다. 이게 진짜 리얼 주식이다. 제가 입으로만 이렇게 털라고 채널 이름도 입주식으로 만들었는데, 야, 그게 쉽지가 않아요. 뭔가 이 증명을 하고 싶은 욕구, 이런 건 증명 안 해도 되는데 말이죠.
아무튼 오늘 출장 가가지고 일이 바빠가지고 주식창을 못 봤기 때문에 장중에는 별 생각 없었는데 나중에 집에 돌아오면서 생각해보니까 굉장히 기분이 나쁘네. 그래서 플랜티넷 세력들한테 한마디 하겠습니다. 플랜티넷 세력들, 나처럼 순진하고 선량한 개미 가지고 노니깐 좋냐?
개새끼야!
코맥스는 저번주에 샀는데 요거는 물린 거 아닙니다. 저번주 금요일날 10,050원에 매수해가지고 뭔가 호가창을 보니까 얘는 좀 더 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길게 가져가려고 스윙으로 놔뒀습니다. 그리고 어제 그 장 좋은데 얘도 좀 많이 빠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제 마음고생도 했고 또 오늘 플랜티넷을 보니까 주식은 도저히 들고 다닐 게 못 됩니다. 그냥 수익 봤을 때 바로바로 팔자. 그래가지고 종가에 10,250원에 수익 조금 보고 팔았습니다. 코맥스는 이게 CCTV 관련주라 가지고 코콤하고 같이 움직입니다. 일단은 지금 코맥스가 대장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코콤도 이렇게 같이 보셔야 됩니다. 코콤도 차트 모양을 보시면은 똑같습니다. 얘가 오를 때 조금 덜 오르고 떨어질 때 좀 많이 떨어지는데 오늘은 장막판에 조금 더 올랐는데 요즘에는 하도 대장을 많이 바꾸니까 단타 치시는 분들은 두 개 같이 보시고 강한 놈 매수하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수익 17만 7,280원 거뒀고요. 평가 손실은 전체적으로 좀 내려와 가지고 마이너스 2천만원 밑으로 다시 내려왔습니다. 나무 계좌가 안타까운 게 거의 0원에다가 플러스 왔다 갔다 했었는데 다시 마이너스 200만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주식은 항상 느끼는 거지만 들고 있을 게 못 돼요. 수익 났을 때 바로바로 팔아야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